제가 집을 좀 안일하게 생각했나 봐요. 아, 지금 계속 방 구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서칭하고 있는데, 아, 좀 제가 너무 옛날 생각을 많이 했나 봐요. 예전에는 좀 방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게 그 방 가격이 저렴한 곳으로 사람들이 약간 좀 외곽으로 빠지게 되잖아요. 근데 요새 지금 보면은 안 그래요. <laughs> 지금 제가 원래 지금 퍼스에 들어와서 있으려고 했던 지역이 그 바닷가 쪽이거든요. 근데 그때 제가 한국에서 알아봤을 때 거기 방값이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였으니까 뭐 그 정도면 괜찮다 생각하고 원래 거기를 가려고 하다가 어, 방값이 이제 삼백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제가 방향을 틀었는데, 지금 계속 그 방 구하는 사람들이 얼마에 어디를 선호하는지를 그거를 지금 그 찾아보고 있는데, 대부분이 지금 삼백, 삼백오십, 많게는 진짜 오백까지 내면서 어, 바닷가 쪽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. 와, 깜짝 놀랐네요. 음. 방 가격이 올라가는 만큼 이렇게 좀 외곽 지역으로 빠질 줄 알았는데 안 그래요. 어, 일단은 뭐 도심지도 마찬가지고 방값을 더 올려줘가면서까지 어떻게든 거기 있으려고 하더라고요. 아, 이거 제가 너무 지금, 아, 집 위치가 바닷가랑 완전 반대쪽이거든요. <laughs> 아, 이게 사람들이 그닥 선호하지 않는 지역이에요, 결론적으로 따지면. 아, 수영장 관리를 처음에 입주할 때부터 했었어야 되네요. 아, 그때 한번 물 청소를라도 대충 하고 이거 뭐 약 뿌리고 뭐 이렇게 했었으면은 금방 끝났을 것 같았는데, 아, 집 먼저 한다고 수영장을 한 달 동안 방치했더니 더 이런 것 같아요. 아이씨, 한번 닦았더니 또 이렇게 됐습니다. 차량 정비를 맡기러 가고 있습니다. 차가 지금 음, 하, <laughs> 지금 기어를 변속할 때 오토인데 기어를 변속할 때마다 좀 차가 덜컹덜컹 거려요. 어. 그 드라이브에서 파킹으로 갈 때는 괜찮은데 파킹에서 드라이브 방향으로 내려올 때는 음, 그때 미션이 변경될 때마다 차가 덜컹거립니다.
그래서 오늘 아침에 정비소 문 여는 시간에 맞춰서 지금 가고 있어요. 왜냐? 전 오늘 학원을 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차를 맡기고 바로 학원을 가려고 합니다. 차를 맡겼는데 와, warranty 신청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냥 정비 받기 전에 뭐가 문제인지 그거 확인하는데 시간당 백삼십오 불 달래요. 와, 근데 warranty가 있어가지고 그 돈은 안 나갈 것 같은데 아무튼 꼭 warranty를 하시는 게, 어, 좋은 것 같아요. 이 나라는 한국처럼 뭔가 정비를 해가지고, 어, 좀 고칠 게 있으면 고쳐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상태도 안 보고 그냥 팔기 때문에, 아, 예, 중고차 시장 진짜 <laughs> 그냥 직거래보다는 완전 싼 차 사면은 모르겠지만, 어, 그래도 좀 천만 원대 이상 차를 살 거면은 직거래보다는, 음, 좀 이렇게 대리점 같은데 warranty 적용 잘 되는데 이런 데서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와, 씨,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<laughs>
아, 집을 잘못 얻었나 봐요. <laughs> 아, 사, 서양 애들 사이트 그런 쪽에다가 막 올려놨는데, 음, 이 친구들이 선호하는 쪽이 거의 다가 해변가 쪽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그쪽에는 지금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뛰었어요. <laughs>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한국에서 찾아봤을 때는 거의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했던 동네들이었는데 지금 기본이 삼백오십이고요. 어, 오백까지 줄 테니까는 그 들어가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글을 올리는 애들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막 그런 애들한테 메시지를 좀 보내봤는데, 아, 연락이 없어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또 이것저것 또 이 지도로 이 주변 환경을 봤는데, 아, 생각 보니까는 제가 살고 있는 집 주변으로 뭐 대학교나 이렇게 대학병원 같은 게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는, 음, 이쪽에 이렇게 수요가 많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, 아, 쉐어 사람 구하는 게 지금 난관이, 난관에 봉착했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.
지금 쉐어 광고를 계속 올리고 있는데, 아, 얘네들 시간 약속을 안 지키네요. 아, 씨. 어쩐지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 글 좀 읽어보면은 자기소개 먼저 해라, 아니면은 또 뭐 먼저 들어오는 사람이 돈 내고 들어오는 사람이 임자다, 뭐 이런 식의 내용을, 어, 좀 많이 광고에 같이 올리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진짜 뭐 자기소개도 없이 그냥 다짜고짜 방 보러 가도 되냐 막 이런 애들도 있고, 그리고
음, 뭐 하여튼 뭐 다짜고짜 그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. 음. 근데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요. 음. <laughs> 심지어 제가 이름, 한국은 뭐 이름만 갖고도 대충 남잔지 여잔지 알 수 있겠지만은 제가 다른 나라 사람들 이름이 이게 여자 이름인지 남자 이름인지 모르니까 <laughs> 자기소개부터 좀 해갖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어. 그리고 뭐 시간 약속 해놓으면은 지키는 애들이 지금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<laughs> 아, 대단해요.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오겠다 뭐 그래가지고 뭐 오겠다는 사람 약간 또 취소하고 다시 또 막 하고 막 지금 이것만 한 이, 삼 일? 이, 삼 일이 뭐야, 거의 한 일주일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와, 돌겠네요. 음. 저도 진짜 그래야 되겠어요. 그냥 먼저 와서 inspection 보고 돈 내고 먼저 들어오는 사람이 임자다라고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. 와, 애들이 그냥 말로만 해놓고 안 오는 경우가 태반입니다. 특히 유럽 애들. 지금 제가 다 컨택한 애들이 다 유럽 애들이거든요. 독일, 프랑스, 그다음에 이탈리아였나? 뭐 하여튼 이렇게였는데 와, 그냥 얘기만 하고 그냥 쌩 까는 경우가 태반이에요, 태반. 아, Hello.
그리고 제가 방을 내놓은 게 너무 제가 워킹했던 시절을 생각하고 내놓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인 일 실 같은 경우는 아예 문의조차도 없습니다. 전부 다 일 인실만 물어보고, 아, 일 인실 없다 그러면은 끝이에요. 어. 이 인실 물어본 팀은 단 한 팀 있었습니다. 필리핀에서 오는 사람들이 어, 자기 세 명인데 이 인실 쓰고 싶다고 해서 세 명은 안 된다 그랬거든요. 왜냐면은 화장실 때문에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인실을 일 인실로 바꿔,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차라리 돈을 더 주고 다들 일 인실을 사용할 생각을 하지, 저희가 워킹 홀리데이 할 때처럼 어떻게든 좀 싼 방? 막 그런 거 찾아서 막 하려고 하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또 광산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는 돈을 뭐 삼백, 사백, 지금 막 오백까지 올랐거든요. 주에 오백 불씩 줘가면서까지 어, 해변가 쪽에 있는 집을 찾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방을 찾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는 또 그 친구들은 아예 제 쪽은 어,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. 제 쪽에서 바다 가려면은 차 타고 한 사십 분? 삼, 사십 분 가야 되니까는 어, 아예 제 쪽은 쳐다도 안 봅니다. <laughs>
이 동네에서 좀 유명한 프랜차이즈 같아요. 이거 제가 어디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북쪽 여행 갔을 때도 음, 봤던 프랜차이즈 음식점인데 오늘 여기서 밥을 먹어보려고 왔습니다. 이제 이 전공을 요리로 바꾼 만큼 한 번쯤은 시식을 해봐야죠. 음.
음, 맛만 보세요. <laughs>
아, 뜨거워. 요새 이제 쉐어로, 어, 많은 쉐어로 인해서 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, 그 중고 거래할 때는 뭔가 존칭어라는 표현을 한 번밖에 못 봤지만은 여기 쉐어 구하는 데에는 좀 영어를 못하는 친구, 그러니까 제 정도 수준 되는 친구부터 뭐 대학원 다니고 아니면은 뭐 여기 뭐라 그래야 되지? 하여튼 정부 쪽에서 일하는? 아, 공무원. <laughs> 공무원도 있고 막 그런 대화들을 오고 갔는데 확실히 약간 좀 표현들이 달라요. <laughs> 어, 학벌이 높으면 높을수록 뭔가 표현하는 방식이라든가 어, 문장을 선택한다라고 해야 되나? 문장을 선택하고 단어를 선택하는 거에서 확실히 차이가 확 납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마다 아, 이게 아이엘츠 오 점, 육 점, 칠 점에 맞는 그런 수준의 영어 표현 방식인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예전에 들은 얘기지만은 영어는 학벌에 따라서 그 영어 구사하는 능력이 다르다라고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영어를 어떻게 구사하는지만 봐도 저 사람의 학벌 수준을 알 수 있다라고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. 근데 확실히 지금 딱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표현력이 좀, 좀 풍성하고 막 이렇게, 이렇게 장문으로 자기소개부터 해갖고 쭉 보내는 친구들이 있는 것 반면에 그냥 영어를 못하니까는 나 누군데 봐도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 뭐 이런 친구들이 제일 많죠. 집 보러 가도 돼요. <laughs> 앞뒤, 앞뒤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집 보러 가도 돼요. 이게 끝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너 여자니 남자니부터 물어봐야 되고 <laughs> 뭐 하여튼 그런데 일단은 그런 표현들이 좀 풍성하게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아이엘츠를 하든 뭘 하든 어떻게 영어를 구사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기준점들이 지금 이걸 하면서 좀 쉽게 잡혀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중요한 거는 단어 공부라는 겁니다.
왜냐면 <laughs> 지금 이거 쉐어 구하면서 지금 이 사람들이 보내준 메시지를 제가 한 번에 이해를 못해요. 계속 사전 찾아보면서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중국어를 할 때는 그냥 웬만큼 이해가 되니까 사전을 안 찾아봐도 됐는데 지금은 완전 다릅니다. <laughs> 사전을 찾아보는 경우가 훨씬 많아졌어요.